더 이상 사진과 글로 기록하고 저장하는 2차원 세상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개인의 경험을 영상으로 공유하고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3차원 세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주식회사 딥인사이트는 인공지능 기술과 3D sensing 기술을 결합하여 미래 세상에 insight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운전자 상태인식 시스템 딥인뷰가 바로 그 첫 제품입니다. 교통사고의 약 70% 원인으로 밝혀진 졸음운전. 하루에도 6.8건의 졸음운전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저감을 위해 많은 기업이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나 2D 기반의 기술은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경 착용자나 강렬한 햇빛 환경에서 말이죠. 딥인사이트는 그 열쇠가 되는 기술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AI와 3D sensing 기술의 융복합을 통해서 말입니다. 딥인뷰 소프트웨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안면인식 기술과 눈깜빡임 감지 알고리즘을 통해 높은 정확도를 선보입니다. 운전자의 습관 분석, 사고 원인 파악 등을 데이터베이스화하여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10년 이상의 sensing 시스템 개발 경험을 통해 AI, 광학, 반도체 기술이 결합된 차세대 sensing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다가오는 자율주행차 시장에 있어서 저희 딥인뷰는 실내용 카메라로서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이 차량 실내용 카메라 시장은 현재보다 4배에서 5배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다른 센서 및 카메라의 활용으로 2030년에는 약 40조 원가량의 시장이 예측됩니다. 저희 딥인뷰는 화물차, 운수업, 공유차량 등 운전자의 생명과 건강이 직결되는 산업 분야에 먼저 제공될 것입니다. 운수업 종사자의 생명을 보장하고 운수기업의 관리 및 관제의 효율성을 높이는 형태로 기획되었습니다. 3차원 세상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딥인사이트는 Valuable, 3차원 세상을 이룩할 수 있는 TOF 기반의 핵심 시스템과 반도체 기술, Invisible, 소형화할 수 있는 계산광학 측면의 핵심 기술, Smart, 3차원 세상의 여러 활용 분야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이런 저희 비전에 있어서 신개념 운전자 상태인식 시스템 딥인뷰는 저희가 꿈꾸는 3D 미래 세상에 선보일 첫 제품입니다. 미래 자동차의 핵심 필수 기술 딥인뷰, 저희 딥인사이트가 만듭니다. 감사합니다.